왜 살렸어? 그냥 죽게 내버려두지 왜 날 살려서 날 이렇게 만들었어, 왜?
어, 인혁 씨 다음으로는 선재 씨가 한번 도전해 볼까요?
아, 네. 여보세요?
뭐야?
안녕하세요. 저는 류선재라고 합니다.
근데요?
저 아세요?
모르는데요.
야, 류선재, 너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말했잖아. 이 영화 촬영만 끝나고 나면 푹 쉬게 해준다고.
은퇴하고 싶다고 했지. 언제 휴가 달랬어?
밖에 한번 나가봐. 몇 년 만에 무대에서 너 본다고 몰려든 수많은 팬들 좀 보라고. 너 나중에 후회해, 임마!
후회 안 해. 이번 곡은 저희 데뷔곡인데요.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 하는 것 같네요. 하나도 안 변했네. 왜 이러고 있어요? 혹시 휠체어 고장났어요?
어? 아, 네.
추워 보여서요. 집엔 어떻게 가요?
아,
이거 쓰고 가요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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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줄 게 없어서 아쉽지만, 그래도 이거 좋아하잖아요. 이거라도.
이거 드시고 안녕히 가세요.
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 영 시 류선재 환자 사망하셨습니다.